홍수로 노아도 터가 무너지거나 터가 쓰러지거나 모든 터가 금이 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노아는 보호를 받았어요. 노아는 지켜졌어요. 홍수 가운데서도 지켜졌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피난처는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도 하나님의 은혜고, 터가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해서 터가 금이 가고, 우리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터가 무너지는 이때, 이때에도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있다면 조건 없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왔어요. 주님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이제 상황이 또 좋아져야 되는데 사업장은 금이 가고 일터는 금이 가고 직장은 더 힘이 들어지고 물질은 더 어려워지고 건강은 더 금이 가고, 그냥 코로나의 불구덩 속에 집어넣어버렸어요. 믿음으로 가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상황이 안 좋아져도 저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걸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불구덩이에 들어가든 불구덩이에 들어가지 않든, 내 삶의 터가 무너지든 안 무너지든, 제일 좋은 삶은요, 터가 안 무너지고 무너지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상황에서도 주의 사랑이 함께하는 거예요. 가장 좋은 삶을 살기 위해 집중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보세요. 어떤 상황에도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 그게 가장 좋은 사람이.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나머지를 알아서 하신다. 진짜 믿음은 뭔지 아십니까? 더 좋아지고 더 나아지고 더 높아지는 게 좋은 믿음이 아니라, 내가 믿고 가는데도 터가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다. 하나님의 사랑은 떠나지 않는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내가 내가 하나님을 믿었는데도 상황이 좋아지지 아니하실지라도 끝까지 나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잘 믿겠다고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나머지를 책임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터가 무너지는 무너뜨리는 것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다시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